<laughs> 어떻게 힘 조절 잘못해. <laughs> 무서워요. 어머, 제 뒤에? 뒤에요? 아, 나 잠깐만. 안녕. 오랜만이야. 두 달 만인 것 같아요. 오늘 말벌을 죽인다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뭘로 죽일지를, 근데 제가 잠시 들은 바로는 쪽집게로 잡는다고 잘못 들은 거죠? 쪽집게를 어떻게 잡아요? <laughs> 말벌을. 저 그러다가 병원 가면은. 푸흥은 뭘로 잡았어요?
푸흥은 집게로, 집게로.
집게 잡아요.
예.
우리가 이거 더 어려운 거예요. 거야? 더 내려.
딩거운 말벌,
어머머머.
딩거운 말벌이야. 가만히 있으면 돼요.
가만히 있으면 돼요?
예.
날아갔어.
얘 스윙을 팍 더 할 수 있잖아.
연습해요, 연습 빨리 스윙 연습.
아니 근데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.
여기 스냅을 써야 돼, 스냅을.
오!
시원하게. 귀싸대기를 때린다고 생각. 헤어진 남자친구 싸대기를 때린다고 생각하고 팍! 어, 세졌다.
좋다, 좋다.
더 세게, 오케이.
진짜 크다.
큰 거 아니에요, 진짜.
나한테 오지 마. 저기 벌들 엄청 많은 거 저거 다 말벌인 거예요? 아 잠깐만, 어떡해. 와, 근데 진짜 크다. 못 나가는 거구나. 아 근데 못 잡겠어요. 아 어떡해.
왜, 불, 왜 불쌍해서?
아니야 아니야, 무서워요.
자, 중간에 스냅으로 다 탁, 그렇지.
둘 다 잡았다.
어, 어.
와, 역시.
근데 배드민턴 라켓도 부러지기 힘들어.
<laughs> 몸이 분리가 돼버렸어요. 머리를 어, 떨어졌어. 어떡해. 저 엄청 세게 잡았나 봐요. 이거 머리가 달랑달랑 거리는 거 같아.
뒤에 또 왔어요.
<laughs> 움직이네. 어머 어머 어머. <gasps> 뭐야, 왜 그래. 아 재밌다. 아, 이걸 한번 잡아봐도 돼요? <gasps> 완전 그냥 안녕. <laughs> 아 귀여워. 귀엽진 않아. 봤어요?
세 마리야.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
내가 다 잡아주겠어. 아! 너무 빨라서 못... 여기 있다. 이렇게 묵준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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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우와, 이거 침인가 봐요. 와, 우와, 아직 살아있어. 무서워요. 무서운데 제가 얘를 잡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완전 꽉 잡고 있어요 지금. 날갯짓이 다 느껴져. 이거 봐요. 날갯짓 한쪽만 하는 것 봐요. 이, 이것들이 어?
저 뛰어다녀.
꿀벌들을 괴롭히고 말이야. 아, 무서워요.
아, 깜짝이야.
야!
우와, 엄청 크다.
제 뒤에? 제 뒤에요? 아, 나 잠깐 무서워요. 아, 무섭다. 잘했어요, 저? 진짜 커. 근데 이거 제가 이놈아! 일로 와. 네가 장수말벌이야? 어? 와, 침 보고 싶은데. 아, 이게 느껴져요. 힘이 얼마나 센지. 이제 얘네 보내줄게요. <laughs> 지금 누가 누굴... 왜 그러세요? 침 보여드릴까요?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요. 보였죠? 쭉 해부 해봐도 돼요? 어, 뭐가 나온다. 침 말고. 이거, 이거 뭐예요? 으! 내장? 똥? 뭐야? 뭐지 이거? 침을 누르니까 이게, 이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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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예요? 분리 시켰어요. 내가 이럴, <laughs> 이런 사람이 아닌데. 안녕, 잘 가. 침 봐. 이거 봐요. 장갑 껴서 다행이다. 그쵸?
그러니까.
쌌어. 넌 날 쌌어.
어, 쌌어.
우유.
오!
어떡해, 어떡해, 나. 근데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. 아, 싫어, 나와, 너. 이것 봐요. 이걸로 날 쏘려고 했어, 지금. <laughs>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어디, 어디, 어, 어. 없어졌죠? 부흥님이 정말 대단한 거였어요. 이게 생각보다 엄청 빨라가지고 너무 아무리 스파이크를 해도 안 되는데. 우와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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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근데 지지 않네. 싸운다, 싸운다. 둘이 사이가 좀 좋은데? 사실 제가 말벌을 정말 무서워하는 건 아시죠? 이걸로 때려 죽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막상 하니까 약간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잔인한 아이라는 건 처음 알았어요. 말벌을 찍고 내장을 터트리게 하고 막 어? 제가 그런 아이인 줄은 몰랐는데 막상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 제가 아까 소리 질러가지고 내쫓아서 장수말벌을 한 명 더 볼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, 너무 재밌었어요. 저는 또 하고 싶어요. 제가 잡은 <laughs> 말벌이 아, 입으로 갖다 댈 뻔.